그러니까 이런 역, 고종에 관한 우리나라 무슨 뭐 그 조선 후기에 마지막에 고종이라는 임금이 얼마나 엉터리였는지를 우리는, 저는 그냥 학교 다닐 때 배운 지식으로는 이 고종이라는 임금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는데 일본 놈이 정말 나빠서 이렇게 나라가 엉망이 됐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, 실제 아, 알고 보니까 이 고종이, 고종과 고종이 쓰던 그, 그 당시에 뭐 우리나라의 뭐 지금으로 치면 장차관 같은 그 대신들이 완전히 개판인 사람들이 엉망진창의 일을 한 거였는데, 그것을 제대로 알려주는 작업들이 이제 그래도 최근에는 많이 진적이 됐습니다. 각 각론으로. 예컨대 김구에 관해서는 우리 정완기 박사님이 독보적이고, 저는 저대로 이승만 대통령이 잘못 알려진 거를 바로잡는 거. 근데 그게 잘못 알려진 거를 바로잡는데 굉장히 힘들어요. 예컨대 이승만 대통령이 저 한강다리 폭파를 뭐 엉터리로 막 해갖고 사람 많이 죽었다라는 거, 그것 잘못된 거라는 거 알려, 알리는데 제가 이런 세미나를 한 수십 번을 해야 되고요. 뭐 그다음에 온갖 매체에서 또 뭐 제가 그런 얘기하면은 또 쟤는 뭐 어쩌고 저쩌고 뉴라이트 이 식민사관을 가지려고 뭐 하여튼 이런 식의 발, 반론이 들어오면서 뭐 그 한 가지 어떤 사실을 그냥 밝히면은 그게 그대로 그냥 이렇게 노출이 되고 전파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비틀어가지고 온갖 음해를 하고, 그런 것을 제가 위안부에 관한 얘기 한번 연세대학에서 학생들한테 얘기했다가 육 년 시달렸습니다. 육 년. 재판하는데 육 년. 육 년 후에 되니까 재-, 판결이 무죄라고 나오는데 그 육 년 동안 저는 완전히 생고생한 거예요. 돈 들이고 변호사한테. 그러니까 이런 식의 시달림을 겪으면서 일이 진행이 되면서 바로잡아지는 일들이니까 얼마나 힘든 일인지 <laughs> 그 여러분들도 잘, 뭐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이 여기 이미 그런 분들이 많이 모이신 자리라고는 알고 있지만, 정완기 박사님께서 계속 이런 일을 좀 해주시고, 우리 교-, 우리 토론자 교수님께서 그 김구 선생 선생 그런 거 듣기 싫더라고요. 이제 선생 킬구라고 그래서 킬구라고. 그리고 또 무슨 그 아까 그, 그 누구죠? 성시백이 얘기하면서 그 간첩이에요. 그냥 단순하게. 성시백이 무슨 조선중앙신문을 만들었다는데 만든 건 사실인데 간첩이 와서 만든 거예요. 그거. 그걸 그 얘기는 안 하고 무슨 성시백이 대단한 사람 같은 얘기를 하고 그래요. 난 정말 어이가 없어 듣고 있으니까. 못 들어와요, 이 자리에. 내가, 내가 갖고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보면 기가 막힌 장면 하나만 재생을 해볼, 해보겠습니다. 이거 어디 갔지? 기가 막히 정말 어이없는.